수단 쓰리요. 저희는 방학이에요.
지금, 지금 누굴 기다리고 있죠?
아, 이렇게 해야 되나?
단색, 단이 아닌데? 단은
아, 단이? 저희가 그동안 영상 안 올려서 쓸쓸하셨죠?
온다, 온다.
지금? 어, 진짜 오네? 저희는 단이?
단이가 오고 있어요.
어, 단이가 아니라 수단 수리.
너는 뭐야?
그 조그만 애. 아, 오고 있어요. 수, 단. 오고 있어요. 수단 수리가 오면 찍도록 할게요. 뿅. 왔어요. 왔어요, 단쓰리.
뭐야? 사 층, F가 사 층이지, 이 자식아.
저희는 어딜 가고 있냐면요.
향수 만들러.
저희 편집자들이랑 편집을 지금.
지금 일 밀리미터 넣었고, 이제 코트. 일 밀리미터 넣었고, 이렇게 해서 우리 세 개씩 섞으면 안 되나, 그냥?
야, 안에 뭐가 있는지 보이지가 않아. 그냥 각각 그럼 퍼서 먹어야 돼.
이거 오레오로 그거 알아?
하나, 둘.
뭐야, 이거 존나
난장판이야.
아, 니 혼자 먹으려고 말고.
집에 지우는 먹는. 야, 나 이거 먹어.
이거 어떻게, 어떻게 섞어 먹어?
아, 그냥 먹어. 아, 아, 뭘 섞어.
빨리 빼기 전에
아.
죄송.
다음부터 여기 오지 말래.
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
아, 그거 왜 먹어? 아, 먹어도 돼.
그치?
어, 여기 있는 거는 생각해보니까.
응, 지가 먹는 거 아니라고.
맛있죠.
존나 뭐가 맛있어?
진짜 이게 뭐야? 인스타 갬성 갬.
개들이 먹고 간 거 같아.
뭐야.
야, 너 혼자 먹지 말라고.
또 지 혼자 먹으라고, 또.
그니까, 그만 좀 가져야지.
아니, 나 아직 먹지도 않았어. 너
숟가락 싸움 하지 말라고.
까요?
너 왜 너 다 먹으려고 그래?
아, 진짜? 혼자 조용히 먹고 있어. 아, 야, 바닥에 다 먹는다고.
아, 소연아, 욕심 좀 부리지 마. 아니야, 아직 많잖아.
아,
앞접시 없냐, 앞접시.
저거 컵 하나 훔쳐서 해.
얘 이제 더 안 보인다.
아, 아예 푹 간다.
이렇게? 어, 야, 뭐야.
어, 어려.
아니,
아, 뭐 하는 애들이야?
왜 내 숟가락이 있는 아니, 존나 웃겨.
감상하고 있지 않아.
이제 막 남의 숟가락 위에 있는 거 빡.
아, 진짜 오레오 먹고 싶다. 아, 야, 나 진짜 오레오 먹고 싶어. 건들지 말아봐. 안 오레오 먹고 싶어. 아, 오레오 어디 갔냐고.
안 보여. 아, 뭐 하는 거야?
야, 오레오, 아, 네. 아, 찾았다.
어, 어려워.
아, 오레오 어디 갔어? 야, 그래도 진짜 오레오.
아, 뭐 하는 거야, 얘네.
너 뭐해?
아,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어. 개밥 먹는 것 같은 거.
근데 우리 빙수를
아, 너 오레오 먹겠다며.
아, 너무 커.
왜 이렇게 우리 빙수를 시리얼처럼 다 먹어?
오레오가 크지 뭐.
아, 바보.
아, 야, 하지 마, 하지 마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 뭐야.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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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아, 니은, 니은. 걱정 마, 이번에 네 번에 걸쳐서 완성됐잖아.
야, 가가지고 말해. 제가 혼자 다 먹었어요. 야, 네? 발가락으로 숟가락 다섯 개가.
아, 야, 뭐야.
이 새끼다.
입에서. 아, 더러워. 아니, 씨발, 나 안 썼어.
아, 아,
왜 그게 좋냐?
아, 야.
야, 이거 터져 있는데?
뱉지 말라고.
아, 내가, 내가 쳤어, 내가 쳤어.
야, 초코우유 제조기.
야, 카메라 일로 들이밀어.
야, 드립이야, 드립이야. 이, 이,
아, 제발.
이, 야, 이빨.
아, 진짜 오 분 먹고 싶어.
아, 오빠 치즈인 줄 알았어.
격파해볼래.
야, 뭘 찍어. 잠깐만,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해보자. 나
오늘 왜 이렇게 그냥 가위바위보.
오케이, 오케이. 가위바위보.
아, 어, 자, 하자.
가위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이때만 이기면 대박인 거지.
야, 미친 거 아니야?
야,